자, 다음은 부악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 부악구는 자, 세로 획의 머리 부분과 같이 이런 식으로 쓰시고, 자, 요 부분에 중간에 약간 가늘어졌다가 요렇게 휘어 들어가죠. 다음에 갈고리를 칩니다. 자, 이 부분은 지금 제가 구양순의 모양으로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 부악구는 어, 장맹룡비와 어, 구양순, 구성예천명과 그리고 안글레비의 모양이 각각 다릅니다. 자, 이 부분은 어, 일단 구양순의 법으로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작게 놓고 세우고 누르면서 가죠. 이 부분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붓을 점점 점점 필압을 뺐다가, 즉 들어주죠. 그래도 붓 끝에는 힘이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면을 바꾸어서 세워서 다시 누르면서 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 부악구 같은 경우에 이 밑면이 어, 살짝 위로 올라가는 느낌으로 써주시면 좋습니다. 거의 평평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느낌이 살짝 올라가는 느낌으로 써주시고, 자, 굵고 가늘기의 변화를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이 굵다고 해서 도착할 때 너무 많이 눌러 있으면은 세우고 난 다음에 누를 수 있는 힘이, 힘을 어, 주기가 어렵습니다. 너무 많이 눌러버리면 더 이상 일어나지가 않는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글씨를 쓸 때 제가 물수제비 하는 것과 어, 것에 비유를 많이 하는데, 물수제비는 어, 돌과 물의 마찰에 의해서 수평운동을 할 때 그 마찰력으로 어, 튀어서 멀리까지 가죠. 다다다닥 튀어갑니다. 어, 수면에서 놀아야 되는데 만약에 수평운동을 하지 않고 어, 이것이 곡선으로 만약에 간다면은 한번 물에 빠진 돌은 더 이상 튀겨지지가 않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붓도 그런 어떤 느낌으로 수평운동으로 해주시는 것이 좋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팔을 몸에서 띄워서 어, 회완법이라 하죠. 어, 팔꿈치가 어, 몸에서 이렇게 돌아 나오는 느낌으로 서주시고 팔을 어, 많이 띄워서 어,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요 부악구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작게 놓고 세우고 수직으로 누르면서 움직입니다. 압을 줬기 때문에 여기서 살짝 튕겨 나오고, 자, 여기서 살짝 면을 바꾸어서 가서, 자, 여기서 붓을 이렇게 세우고 난 다음에 누르면서 다시 압을 줬다가 압을 빼주면은 붓이 저절로 어, 모이, 모이게 됩니다. 자, 세우고 난 다음에 눌렀을 때 구겨지는 현상이 생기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구긴다는 것은 S자 모양을 나타내죠. 작게 놓고 세우고 가볍게 눌러서 가는데 이 부분이 가볍게 될 경우에 그냥 나오기도 합니다. 세우고 눌러서 이런 식으로 끝을 모아줍니다. 자, 이 부분에 한번 절을 살짝 할 수도 있고 그냥 어, 붓이 상태가 괜찮다 싶으면은 그냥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역시 어, 방향이 바뀌기 때문에 세워주시고 가면 됩니다. 자, 이때 결대로 왔으면은 어떻게 세우죠? 결대로 세웁니다. 자, 이거를 가기 위해서 이쪽으로 가거나 안 그러면 뭐 반대쪽으로 가거나 그러면 안 되고 항상 왔던 상태로 세워주셔야 됩니다. 결대로 세워야 된다는 거죠. 붓끝을 향해서 세워주시고 이 상태에서 눌러주셔야지 붓이 온전히 S자 모양이 되고 힘을 발휘하게 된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장명용비 같은 경우 이렇게 비껴가는 것이 아니고 직선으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게 놓고 세우고 누르고 가고 이 상태에서 세워서 압을 줘서 바로 갈고리를 이런 식으로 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모양은 여러 가지 모양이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다르지만 들어가, 들어서 치느냐, 안 그러면 눌러서 치느냐, 안 그러면 비껴 치느냐, 안 그러면 바로 가느냐, 어, 그런 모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구양순에서도 요것과 비슷한 모양이 있는데 어, 마음심자 할 때 보면은 이런 식으로 와서 세워서 눌러서 이렇게 바로 올라가는 것이 있습니다. 이때는 점을 찍으러 가는 것이죠. 자, 요렇게 마무리할 수도 있고 요렇게 마무리할 수도 있습니다.